자, 가볼게요. 탑 스카너 리메이크 되고 나서는 처음 만나보는 거긴 한데 일단은 한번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스킬 한번. 벽공 뭐야?
명예롭게.
일단 벽에 가까이 가면은 손해라는 거 배웠고. 아, 바위를 뽑으면 던질 수가 있어요? 아, 저 바위 들고 있네. 맞네. 바위 들고 있네.
알겠다.
어! 어! 아, 저 벽에 꽂히면 죽을라나?
소리 없이
약한 거 같은데. 아, 미니언한테 데미지를 너무 많이 받아서 모르겠다. 다 오는 거야? 다 안 오잖아.
균형을 집행하겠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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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Not bad. 아, not bad긴 한데 뭔가 아쉽다.
적에게 당했
전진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뭔데? 그래서 뭐 돼? 킬 스코어는 좀 아쉽긴 한데 때릴 만한 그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 이제 그런 템이긴 하거든요. 딜 쭉쭉 잘 들어가네. 엄청 뭐 단단하지도 않네 생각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타이밍도 깔끔.
안정된 발걸음으로
트타를 도발 걸어줬는데 이게 트타가 이게 한 방에 가는 구도가 잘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긴 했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좋았다 노티라.
즉시 하겠다. 상대할 가치도 없다.
학살 중입니다.
때려봐.
그림자로부터.
어? 아씨.
운명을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좀만 잘해봐. 오케이. 바로 이거지.
알겠다.
학생 중
맵리까지 완벽. 선푸시가 되니까 뭘 할 수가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그리고 저 스카너가. 제가 살짝 벽에 붙어서 유도 한번 해볼게요. 어? 범위가 생각보다 넓은데? 각 나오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리고
잠깐만, 일단 얘부터.
전장의 지배자.
논란의 여지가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자, 이제 파악 완료되니까 너무 가볍게 이겨버렸죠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자, 일단 이번 판 탑쉔 대 top 스카너 구도가 되겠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만 보면은 시청자분들은 다 뭐 채팅으로 싸운다 싸운다 해가지고 한번 보면은 진짜 싸우고 있더라고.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정된 발걸음으로.
파악 다 끝났다니까 스카너 이제. 스카너는 크기만 크네. 그니까 남쉔처럼 크기도 크고 구실도 잘해야 제대로 된 건데 크기만 크고 구실을 못하면 안 되지.
논란의 여지가
처치했습니다.
Not bad. 아, 근데 뭔가 아쉽네. 저 룰루 쪽으로 붙어줬으면 둘 다 잡는 건데. 죽진 않아요.
즉시 가겠다.
승진
하나 살았죠? 죽는 견적이 없었어. 닌탑이 올라갔잖아.
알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되겠다. 하지 말자. 딱 렉사이가 안 보이니 좀 돼가지고 느낌 좀 쎄하더라고. 역시나 렉사이가 뒤 봐주고 있었네. 그래도 오씨 죽진 않아요. 견적이 없어요. 죽을 견적. 또 렉사이 한 번 더 나와봐. 한 번 더 나와봐. 마나도 없잖아. 피해!
목표 확인.
어때? 도망갈 수 있을 줄 알았지? 빠꾸 없어. 스택 안 줘? 저거 살릴 수가 있나? 못 살릴 것 같죠? 버릴게요. 어? 살릴 수 있을지도? W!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주 짜증 날 거야, 렉사이. 안 죽어.
그림자로부터.
근데 조합이 사실상 좋진 않아, 우리가. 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렸네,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 하나 하면 또 잘리고, 뭐 하나만 잘리고 또. 나쁘지 않다. 오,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 가자, 바론 가자. 바론 가자. 바론 가고 용 가자. top부터 밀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 shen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승리.
딜량 1등 나이스 shen.